안녕하세요. 퍼플입니다. 아까 전에 광주 여행 찍었던 거 있잖아요. 그것도 이어서 합니다. 바깥 세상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찍었습니다. 어, 좀 오래 걸리실 수 있겠지만 바깥 세상은 아직 안 나왔어요. 그럼 아재 개그 하나 또 해줄게요.
나의 비밀을 알려주고.
어, 산이 불타는데 할아버지한테 한 말은 산타 할아버지. 두 번째, 산타 할아버지가 오줌 마려울 때 하는 말은 산타 할아버지. 어? 바깥 세상 보여주겠습니다. 오, 바깥 세상이 좋은데요. 그래요. 제가 이걸 보고 싶어 했어요. 어, 이게 얼마나 좋은지. 너무 빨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히히히. 오, 이런 거였구나. 참 좋네요. 너무 빨라서 안 보여요. 바깥 세상을 좀 보니까 기분이 좀 좋아지네요. 그쵸? 제가 얼마나 바깥 세상을 보고 싶어 했는데요. 여러분들 이제 봤으니까 기분 좋죠? 가위가위보 또 해요. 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. 가위 내셨다고요? Yes! 내가 이겼다. 어, 졸려. 여러분, 또 오 분의 명상 시간을 주겠습니다. 딱 오 분. 이번엔 진짜예요. 딱 오 분. 이번에도 또 바깥 세상에 왔어요. 와, 진짜 밝다. 보여줄게요. 와, 바깥 세상 진짜 좋다. 바깥 세상 진짜 좋다. 오, 여러분도 지금 빨리 오세요. 기차 너무 빨라서 잘 안 보일 테니까요. 밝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지네요.
물어보, 물어봐요.
그래도 전 무서운 걸 좋아해요. 이 정도면 영화 보는 것도 찍어도 되냐고요? 네, 그거는 영화 보는 건 좋아, 이 영상에 좋아요 세 개가 넘으면 그걸 찍겠습니다.
쓰리가 더 시작.
안 넘으면 안 찍을 거고요. 히히히히. 이야, 되게 좋다.
너무 좋은데? 공기 냄, 공기가 얼마나 시원할까, 이 정도면. 아, 빨리 광주 가고 싶다. 얘도 햇빛을 받으니까 기분이 좋대요. 넌 이제 자야지. 뭐 할까? 좋아요. 세 개만. 좋아요. 세 개만. 기차가 얼마나 빠르면 이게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까요? 밝으니까 기차 탄 기분도 좋아졌어요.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요. 얘도 햇빛을 받으니까 좋아하나 봐요. 그래, 너도 햇빛을 받아야지. 그래야지 키가 크지. 방금 누구시죠? 이번엔 바깥 세상이 더 많네요. 와, 너무 예쁘다. 지금 착시현상인가 봐요. 지금 뒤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앞으로 또 어두워졌어요. 음, 광주 먹방 찍어야 되는데 뭐 먹지? 여러분, 광주하고 생각나는 음식 세 개 골라주세요. 또 바깥 세상 너무 많다. 이제 광주로 가고 있어요. 너무 재밌겠다. 뭐하죠? 아재 개그? 오케이. 김이 죽으면 김이 죽은 게. 아, 아, 아. 이번에는 광주하고 생각나는 맛집 세 개 골라주세요. 제발요. 퍼플,
이거 아빠칸에다
퍼플들님, 제발. 제가
이거 신청했어.
먹방 찍는 사람이라서 맛집 세 개를 골라주세요.
네이버에서 삼월에 원펀맨 일, 이 기
골라주세요. 그것도 제일 맛있는 걸로.
원펀맨 후반.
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